웹이나 앱에서 원하는 메뉴를 클릭을 할 경우 그 위치 영역으로 가는 scroll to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실게요. 자, 이렇게 메뉴 일이 있고 메뉴 일에 대한 내용이 있을 거고, 여기가 이미지나 텍스트가 있겠죠. 메뉴 이에 대한 내용, 그리고 메뉴 삼에 대한 내용. 자, 색으로 좀 표현을 해봤고요. 그래서 좀 알아보기 쉽도록, 자, 일을 누르면 이로 가고 삼을 누르면 삼으로 갑니다. 다시 일을, 일로 가고 싶으면 일을 누르면 일 영역으로 가요. 그래서 이 메뉴를 누르면 이 영역으로 가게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또 요거는 자, 이렇게 스크롤 하다가 top 버튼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floating 버튼을 누르면 이 상단에 top 버튼으로 갈 수 있게 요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저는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쉽도록 이 색으로 영역을 구분해 놨고요. 여기에 메뉴 버튼이 있고 아니면 뭐 텍스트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텍스트가 있을 수 있고 여기에 이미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냥 박스 처리로 이렇게 영역을 구분해 놨습니다. 자, 디자인이 아니고 프로토타입으로 가셔가지고 메뉴 일을 처음에 선택을 하고 오른쪽에 인터랙션에서 클릭을 하시면 탭, 그리고 여기서 scroll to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메뉴 일 영역으로 갈 거니까 여기 있죠? 이렇게 가신 다음에 자, animate로 변경을 해 주겠습니다. 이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좀 뭐 짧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요거는 이 상단 영역에 이걸 안 해주면 어, 이 중간으로 갑니다. 그래서 상단을 영역을 어, 지정해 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상단이 한 백팔십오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 저는 한 이백 정도만 해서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백. 자, 그래야 만약에 제가 스크롤 되다가 메뉴 일을 누르면 이 영역으로 가요. 제가 그 Y 값을 입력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잠시 보실게요. 자, 요 정도밖에 안 가죠. 그래서 이 값을 빼줘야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저는 이 영역을 대충 계산해서 이백 정도로 해서 이렇게 가게 맞춰 놨습니다. 자, 그리고 메뉴 이도 마찬가지로 클릭을 하시고 똑같이 on tap, scroll to, 그리고 메뉴 이니까 메뉴 이 똑같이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삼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삼으로 가죠. 자, 이렇게 해당되는 영역으로 갈 수 있게끔 스크롤 되게끔 이제 구현해 놨습니다. 자, 이제 top 버튼을 해보겠습니다. Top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똑같이 interaction에서 on tap 그리고 scroll to, 그리고 저는 이 상단에 이렇게 상단 영역을 영역의 status bar 이게 안테나 있고 어, 시간 있는 이걸로 설정을 해줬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단으로 가죠. 여러분도 어, 웹이나 앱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